장군아, 밤에 순찰 잘 돌고 왔어? 응? 네 영역에 별일 없어? 어. 아이고, 발고 이거 꼬질한 걸 이거 어떻게 해 이게? 응? 이거 아유. 응? 창피해? 발이 너무 더러워서 싹 감추는 거야? 자, 이제 밤새 순찰 돌았으니까 아침에 한잠 자. 응? 아이고, 이 녀석. 오늘은 날씨가 좋으네. 오랜만에. 응? 고개 안 아파? 응? 고개 그렇게 하고 자면 고개 안 아프냐고. 응? 고개 편하게 하고 자야지. 옳지, 옳지, 옳지. 그래, 그래, 그래. 그렇게 편하게 자야지. 응? 편하게 자야지. 고개를 그렇게 삐딱하게 하고 자면 자고 일어나면 머리 아파, 목 아파. 손 하나 내리고 앞발 그렇게 올리고 자? 아이고, 꼬질이, 꼬질이. 우리 꼬질이.
장군아! 장군아! 아이고, 저 녀석. 장군아! 저기, 저 고독한 사나이 장군이가 보이시나요? 아이고, 저 녀석. 뭘 저렇게 생각하고 있는지 불러도 대답이 없네요. 장군아! 장군! 장군이! 할머니 부르는데 대답 안 해! <laughs> 저 녀석, 저 녀석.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느라. 장군아! 아이고, 뭘 생각하고 있을까? 우리 장군이가 가봐야 되겠어요.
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.
들에는 반짝이는 금모래빛 뒷문 밖에는 갈잎의 노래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. 장군아 할머니랑 산골 살자. 응? 그래? 장군이도 할머니랑 산골 살 거야? 응? 아이 착해. 아이고 착해. 아이고 착해. 아이고 똥꼬도 깨끗하네. 아이고 착해. 아이고 착해. 할머니하고 산골에 살 거야? 아이고 착해. 어디 갔다가 너무 오래 집에 안 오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어. 할머니가 걱정되니까. 응? 어디 갔다가 금방금방 집에 와. 아이 착해. 아이고 착해. 아이고 착해. 아이고 착해.